올 하반기 수입 브랜드 전기차들의 연이은 신차 출시 소식이 눈에 띄는데요. 메르세데스 벤츠는 준대형급 전기 SUV 더 뉴 EQE SUV를, BMW는 전기 SUV i5를, 아우디는 쿠페형 SUV 모델 이트론을 내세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수입 브랜드, 특히 유럽 브랜드들이 주도하는 전기차 경쟁이 본격화되는 가운데 미국의 럭셔리 브랜드 캐딜락이 브랜드의 첫 전기차 리릭을 한국 시장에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캐딜락의 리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리릭은 지난 2022년 미국 시장에 출시된 캐딜락의 첫 번째 전기차로 GM의 전동화 전략을 선도해 나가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미국 현지에서 진행한 사전 계약은 10분 만에 초도 물량이 완판될 만큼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수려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근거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호화롭고 화려한 디자인과 정숙한 승차감에 대한 호평이 자자한데요. 미국 다수의 전기차 매체들은 거친 도로에서도 주행 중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순간적인 토크로 뛰어난 가속감을 보여주며 부드러운 가속과 승차감이 매력적이다 등의 호평을 남겼습니다. 또 스티어링 휠이 매우 정밀해 좁은 도로나 코너를 돌 때 정교하게 제어할 수 있다라고도 덧붙이며 굉장히 좋은 평가를 얻고 있어 그야말로 SUV가 대세인 한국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GM은 미래 전기차 시대의 핵심인 배터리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LG와 공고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lyriq 역시 GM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 얼티엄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12개의 모듈로 구성된 102kWh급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완충 시 북미 인증 기준 약 494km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싱글 모터는 최대 출력 약 340마력, 듀얼 모터 최대 출력은 약 500마력을 기록하고 최대 토크는 각각 44.9kgm, 62kgm의 퍼포먼스를 자랑하며 배터리 무게는 쉐보레의 EV 볼트보다 40%가량 줄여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충전 편의성도 우수한데요. 리릭은 190kW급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10분 충전으로 약 122km, 30분 충전으로는 약 314km의 주행거리를 확보합니다.
고객에게 인도되는 양산차가 콘셉트카와 90% 이상의 싱크로율을 자랑하는 리릭은 압도적인 디자인을 선보이는데요. 휠베이스 3094mm, 전장 4996mm, 전폭 1977mm, 전고 1623mm의 거대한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팰리세이드와 흡사한 크기인데요. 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 패밀리카로도 적합해 보입니다. 리릭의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한 크로스오버의 부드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바디라인과 캐딜락 특유의 직선 요소를 적절히 가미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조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행을 따르지 않고 그 자체만으로 디자인의 표준을 제시하는 듯한 유니크한 DRL과 tail lamp 디자인은 세련되고 공격적인 비주얼을 완성하고 있는데요. 빗살무늬가 연상되는 패턴의 DRL로 장식한 전면부와 수직, 수평의 직선 이미지를 강조한 tail lamp가 리릭만의 아름다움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했는데요. 거대한 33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아주고 가죽과 알루미늄, 우드 등 다양한 재료들이 실내 곳곳에 적용됐습니다. 또한 정숙함 속에서 고품질의 사운드를 즐길 수 있게 해줄 19개의 스피커가 헤드레스트에도 적용돼 기대감을 더합니다. 전기차 시장 확대로 프리미엄 모델에 대한 수요가 커지면서 리릭은 국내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국내 소비자들의 수준 높은 니즈를 고려한 trim 전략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를 맞아 리릭이 수입차 시장 점유율 확대에 신호탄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lyriq 후륜 구동 모델의 미국 현지 가격은 62,990달러로 형성돼 있어 국내에서도 8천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출시된 EV9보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겠네요. 리릭은 오는 하반기 중 국내 시장에 출시될 예정이고 과연 캐딜락 리릭에 대한 기대감이 판매량까지 그대로 이어질지 궁금한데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